요한계시록 3장 1절로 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데라는 지역은 해발 450m 정도에 있었던 그런 지역이었다. 근데 이 지역에 특징이 있었습니다. 높은 산 위에 있다 보니까 당장은 생활하기는 조금 불편했는데 적들이 공격해 올 때 안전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지역의 사람들 중에서 수많은 적들이 공격해 올 때마다 이 사데 지역에 피해서 안전을 보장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다 보니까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도로 그리고 집들이 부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길을 놓고 도시를 건설해가는 과정 안에 놀라운 일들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무엇이었냐면 그 주변에 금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금이 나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금이 나니까 그곳은 안전함과 풍요함이 있는 그런 지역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위험이 없어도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죠. 금이 계속해서 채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이 되니까 금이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사람들이 모여들 때 안전을 위해서 모여들었는데 금이라는 풍요가 없게 되니까 어느 순간에 한 사람, 두 사람 떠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도로는 그대로 있고 집들은 그대로 있는데 사람들이 없으니까 점점 점점 텅 비어가는 그런 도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신앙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 수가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물질의 문제가 있고 건강의 문제가 있고 자녀들의 문제가 있고 장래의 문제가 있으면 지푸라기라도 하나 잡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교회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준비된 사람들처럼 우리가 쉽게 말씀을 전했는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반응을 합니다. 나도 예수 믿겠습니다. 나도 교회 나오겠습니다 하는데 와서 기도하면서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더 이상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인가 교회를 툭 하고 떠나버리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가? 사데교회에 있었던 성도들과 같은 모습을 갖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사실 칭찬이 아니라 철저하게 책망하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내가 사데교회 성도들과 같은 모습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칭찬 듣는 성도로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을 바르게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1절 마지막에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같이 읽어보십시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네가 교회 다닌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제로는 어떻게 하다고요? 바른 신앙을 가진 것이 아니었다. 주님은 분명하게 우리들의 행위를 아시고 판단하시는 겁니다. 1절 처음에 사데교회에 편지하시면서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시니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일곱 별이라는 말은 성령이 하시는 일곱 가지 사역을 얘기하고, 일곱 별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붙드는 성도들의 바른 모습. 그러니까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이 가지시는 사역, 그리고 성도들의 바른 모습이 예수님 앞에 바르게 있는데, 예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것을 판단하고 계시다. 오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내가 신앙생활이 오래됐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것은 외형적인 모습이고, 주님은 우리들의 심령을 보시고 우리들의 깊은 것을 보시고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시면서 내가 네 행위를 아노라. 지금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부족한 저도 많은 두려움을 갖습니다. 저도 평생 모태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 나이만큼 신앙생활을 합니다.
저도 오랜 제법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목회를 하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만일에 그래, 너 오래 교회 안에 머물렀구나. 네가 네 인생의 절반 이상을 목회자로 살았구나. 그런데 내가 네 행위를 아노라. 그럴 때 어제 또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 참 많이 했어요. 주님이 저의 마음을 아시고 생각을 아시고 판단을 아시고 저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이 내가 네 행위를 안다. 참 말씀 준비하다 여러 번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를 아시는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저에게 다시 한 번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만일에 1절 마지막처럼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고 하신다면 주여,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참 오래됐습니다. 먼저 우리 6절 말씀 한번 보실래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귀 있는 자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현장 예배에 계시거나 아니면 방송을 통해서 이후에 녹화된 말씀을 들으시거나 오늘 직장 안에서 가정 안에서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거나 귀 있는 우리를 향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실 때 주여, 이 시간이 저의 삶에서 진정한 변화의 시간, 거룩한 도전의 시간이 될 수 있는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이러한 결심을 가지시고 말씀 앞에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2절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1절에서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말씀하시는 주님이 어떻게 판단하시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이 온전한다는 것은 우리가 퍼센트로 얘기해서 50% 아닌 거죠. 90%도 아닌 거죠. 95%, 96%, 97%, 98%, 99% 아닌 거죠. 온전하다는 건 뭐죠? 1.1에게 부족함도 없는 100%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들 중에서 어느 한 사람이 나는 100% 온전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 부끄럽고 두렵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요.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시험을 당할 즈음에 우리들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에게 구원의 방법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방법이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예요. 2절 말씀 한번 다시 보세요. 너는 뭐 하라고요? 일깨어. 그렇습니다. 이 일깨어라는 말은 네 신앙을 다시 한번 깨어있는 상태 속에서 유지하라. 네가 지금 삶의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기도에 등한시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등한시하는 것이 아니냐, 살아있는 성도로서의 삶에 지금 등한시하는 것이 아니냐. 다시 한번 너희 정신을 일깨어라. 다시 한번 살아있는 신앙을 가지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것이 깨어있는 신앙. 사탄은 믿음 안에 바로 선 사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는 사람, 복을 받은 사람, 신앙의 모델이 되는 사람들을 흔들기를 좋아합니다. 우리가 잘 보죠. 아니, 그 목사님 왜 어느 순간에 그렇게 넘어졌는지, 왜 그 장로님 어떻게 어느 순간에, 그 권사님 어느 순간에 자신의 신앙 안에서 멀어져 가는지, 왜 그렇습니까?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을 때에 신앙에 연약한 사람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 바로 섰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을 흔들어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랜 신앙이 우리를 지켜내지 못합니다. 교회 안에 어떤 직분이나 우리들의 명성이 우리를 지키지 못합니다. 무엇이 우리를 지킨다고요? 일깨어서 바른 신앙 안에 자신을 붙들어야 자신의 신앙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남아있기는 남은데 죽게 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누굽니까? 자기를 믿고 맡겨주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믿고 맡겨주신 신앙의 사람들, 누가 있을까요? 저는 첫 번째는 자기를 믿고 누구를 맡겼냐면, 첫째는 자기를 맡겨주셨습니다.
네가 네 신앙 돌봐야 되겠다. 네가 지금 기도하는지 말씀 앞에 있는지 살아있는 신앙인인지 돌봐야 되겠다. 두 번째는요, 자기 가족들이에요. 왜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식이, 내 부모님이, 나의 생명순의 식구들이, 내가 지금 교사로 섬기는 나의 자녀들이, 학생들이 왜 그러는가? 무엇이에요? 내가 그들을 굳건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확장해서 보면 우리 교회 안에서 만나는 수많은 식구들이, 그리고 우리들의 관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네가 왜 저 사람은 저러냐 그러고 손가락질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 저를 믿고 맡겨주신 저 사람 내가 다시 한번 세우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2절 마지막 다시 한번 보세요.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무엇이에요? 아직은 네가 네 신앙을 바르게 일깨우지 못하였구나. 내가 너를 믿고 맡겨준 사람들을 굳게 세우지 못하였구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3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였노라. 첫 번째, 내가 어떻게 복음을 받았으며 어떻게 복음을 들었는지 생각하라. 하나님, 제가 진정으로 인생에 어려울 때 저에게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이라는 이름만 내 입에 대어도, 예수님이라는 이름만 대어도 저에게 눈물이 흐르던 그때, 말씀의 거룩한 감격 안에 있었던 그때를 하나님 내가 회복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말씀을 알기는 알지만 말씀을 그대로 다 지켜 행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철저하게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요? 6절에서 귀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너희 모두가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하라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혹시라도 우리들 중에서 도무지 새벽기도 나오지 못하다가 지난밤에 단잠을 이루지 못하시고 예배 나오신 분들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방송을 듣는 분들도 마찬가지. 내가 안 들었었는데 어느 순간에 지금 말씀에 동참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특별히 하나님 우리를 지금 일깨우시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하라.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무엇처럼 이르신다고? 도둑같이. 도둑이 예고하고 오는 것도 아니라 어느 시간에 올지 모른다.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마찬가지. 언제 주님이 우리들에게 나타나 주셔서 우리들의 행위를 돌아보시고 책망할지 모르는 거예요. 주여, 살아있는 신앙, 하나님 깨어있는 신앙이 우리 모두에게 회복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가족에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의 핏값으로 사신 세된 모든 성도가 회복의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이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4절과 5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5절. 이기는 자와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4절 말씀 보니까요, 이 사데교회에 특별한 분들이 계셨어요. 어떤 분들이라고요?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분들인데 이분들이 많았다 적었다예요. 손으로 셀 만큼 작은 몇 명밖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을 향해서 뭐라고요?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분들이 어떡하다고요? 지금 앞에서 얘기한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도 아마 멀지 않는 장래에 각자에 따라서 시간이 다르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오너라 하면 우리 한 사람 예외 없이 천국에 가야 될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요. 어느 한 사람 없이 반드시 가야 되는 때가 하루씩 하루씩 다가오고 있는 거라. 어느 순간에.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5절 보세요. 어떤 사람이요? 이기는 자. 사탄의 그 수많은 유혹에 대해서 이겨내는 사람. 겉껍데기의 신앙이 아니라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일깨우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굳게 하는 그 사람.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이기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흰 옷을 입히시고. 5절 말씀 보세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같이 읽을까요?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뭐예요? 내가 그를 안다. 그의 행위를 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서 바르게 판단받아야 될 것 두 가지입니다. 뭐라고요? 자기의 신앙을 일깨우는 사람, 자기를 믿고 맡겨준 사람을 믿음 안에 다시 세우는 사람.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어느 한 분 예외 없이 우리들 모두에게 이 사명을 주신 것을 믿습니까? 그리하다면 주여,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하나님 제가 제 신앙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 아내가, 제 남편이, 저의 자식이, 저의 생명순에 있는 저의 식구들이, 하나님 내가 교회 학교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내가 양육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하나님 지금 전도하려고 마음에 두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너무 연약합니다. 그러나 주여, 저에게 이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들을 굳게 세우게 하여 주옵시고, 제 신앙을 아는, 저의 모든 행위를 아는 그 하나님 앞에서 칭찬 듣는 신앙 갖게 하여 주시고, 멀지 않는 장래에 천국에 갔을 때에 제 이름 생명책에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나를 시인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내가 칭찬 듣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 붙드시고 다시 한번 신앙 안에 승리하시고 다시 한번 신앙의 거룩한 돌이킴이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